오늘 먹을 음식은 연어덮밥. 노브랜드 자연산 훈제 연어를 사버려서 조금 이상한 연어덮밥이 됐어요. 훈제 연어덮밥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이거 위에 와사비거든요. 이거 왠지 비벼 먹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일단 비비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 와사비 넣어서 매워요, 눈이. 맛있을 것 같은데요? 괜찮네. 덮밥. 밥 위에 이거 연어 얹으면은 이게 바로 덮밥이야. <laughs> 이거 위에 이게 간장, 물, 그리고 다진 마늘, 설탕, 미림, 양파, 팽이버섯 집에 남은 거 넣고 끓인 거예요. 맛있어요. 훈제 연어도 별로 그렇게 다르진 않아요. 끓이지 않나요? 그 양념을 끓여야 돼가지고. 무순은 제일 위에 그냥 간지용. 겉멋이죠? 그러니까 아까 어떤 분이 협찬이라 그래가지고 협찬 아닙니다, 여러분. 이거 저는 생연어인 줄 알았는데 훈제 연어더라고. 여러분 이 이름을 잘 보세요. 절대 이 그림에 낚으시면 안 됩니다. 절대 이렇게 빨갛지 않아요. 가격은 이거 6,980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아마. 연어 딱 올려가지고 그렇지.
근데 저 이때까지 몰랐는데 진짜 중요한 사실을 알았어. 전 이때까지 음식을 먹으면은 아, 그 특유의 맛이 좀 나요. 그래, 그 특유의 맛이 바로 비린 맛이었던 거예요. 이 연어도 그 연어만의 맛이 있잖아요. 그게 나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앞머리 좀 괜찮지 않나요? 이래야 눈썹이 잘 보여. 저 이번 달 돈 들어오면 헬스장 끊을 겁니다, 여러분. 헬스장 끊으면 일단 헬스장 영상부터 딱 찍어가지고 운동 영상 이런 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아, 코 매워. 아, 와사비. 옷 좀 괜찮지 않나요? 여자친구가 선물해준 별풍 유도복. 시청자분이 이 옷의 이름을 이 옷의 이름을 지어줬어요. 저 복층으로 이사갔어요. 여러분 절대 이거 유도하려고 입는 게 아니에요. 정말 죄송한데 이게 저도 처음에 생각이 없었어요. 이 옷에 대한 생각이 하나도 없었어. 근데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
밥 뒤쪽은 덮밥처럼 떠서 먹도록 할게요. 이거 6,980원인가 6,000 얼마였어요. 거의 7,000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거 홍보는 아닌데 물어보셔서. 이 훈제에 낚이지 마세요. 훈제에 저도 낚시를 당했습니다. 그림은 생연어인데 훈제가 써져 있어. 맛있어요. 이거 소스도 주더라고요. 소스도. 근데 그 소스 안 썼어요. 그 소스 일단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언젠가 쓰겠죠? 연어가 두 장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반틈씩 잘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얹을 때 자를 걸 그랬나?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괜찮아요. 별로 그렇게 느끼한 걸 모르겠어요. 아까 전에 그 와사비가 세서 알싸하니 괜찮아. 양념은 설탕, 간장, 물, 다진 마늘, 양파, 팽이버섯, 미림 요렇게 넣고 끓였어요. 졸였다 그래야 되나?
밥은 잡곡밥이에요. 건강을 위해서. 잘 먹었어요. 먹방 끝, 바이바이!